저 소망 많이.
봤어요?
저 그냥 말 타고 뛸게요.
아, 왜 마비? 태어났어요? 마? 어?
뺐고. 신망.
복방 하나만 켜줘요. 저 위협 좀?
위협.
예.
저 못 풀어요.
저한테 성축 주시면, 아, 성축을 안 주셨구나.
홍초 있는데.
아, 있어요? 어, 전자기장 깨고, 전사 가죠, 그냥.
네.
사술 극장. 그냥 전사 갈게요. 신망 프로면 말해줘요.
네. 눈뽕 한번 줄게요.
예, 어, 제가 매집할게요. 예, 오케이. 나이스.
네, 전화.
마비고. 손 낳고 뒤에 바로, 시, 시, 저걸로.
일단 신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오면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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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팽차 할 거예요. 팽차, 팽차, 팽차. 이제 술사 가는 거예요. 붙었으니까, 그냥.
네, 가고 있어요.
예.
피해또 깨는 중.
예.
뺐고.
저 사순 중, 바오 하나 먹어줘요, 바로. 예. 다시 전사 가죠. 정말. 신망 왔나요?
왔어요.
예, 힐러 마비로 세워둘 테니까 힐러 신망이에요. 아, 히, 아, 오케이.
아, 딜러 신망? 힐러 신망?
힐러 신망이. 그러니까 마비로 세워두면 신망 박으면서 얘 가는 거예요.
네. 위협.
저 위협 좀. 성축 주, 그 끝나면 성축 바로 줘요. 나이스.
그런 거. 아, 이거 저것 좀 먹을 네.
소신이고. 복방, 복방 켜주세요.
먹었어요.
네.
충격파.
충파 중. 사술까지 올 거. 사술 끝나면 고치 드릴게요. 고치, 고치. 저 번호까지.
신망.
나이스 신망.
다쪽 먹고.
전복 났네.
네. 붙을게요, 계속.
네, 나이스.
위험하시면 얘기하세요.
전 안 위험해요.
도축 있거든요. 날개 돌았어요.
저 아니, 안 위험해요.
날개, 날개 그냥 쓰고.
네. 오리 나왔고. 쌍패.
잡겠는데? 마무리!
설명.
절명! 이야, 이게 뭐야, 이게 힐러야, 딜러야?
아, 아. 앞으로 오긴 한데.
무효화 있어요.
네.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바로 복방 드셔야 돼요. 목욕 올 거예요.
네, 먹방 쓸게요. 끝나면.
네. 어디까지 드린 거? 세 개 다 뺐거든요. 신망 박아줄래요?
봐갖고.
네.
왔다.
저 목류 짧은 거예요.
<laughs> 진짜 완전 다구리 졸라 치네, 진짜.
신망 왔어요.
팔불짤. 네, 박을 박아가죠.
고.
에메랄드 나왔네요.
아예 못
그래도 계속 얘가 할 거.
네. 충격파.
저, 저, 저 풀이고 복방, 복방.
복방 줄게요.
나이스 복방. 너무 좋고요.
바쪽 주고.
네. 팔불짤. 기, 기동 목방, 기동
네, 신망.
팽차까지 할 거예요. 팽차까지.
네.
오.
네, 눈뽕까지.
자막 나왔고. 공이평 짤.
<laughs> 졸라 괴로워 보인다, 진짜.
저 위협종.
이어.
예, 성축 주세요, 저. 까비.
풀었고. 네, 스턴.
네, 나이스.
졸라 괴로워 보이는데?
충격파 풀게요.
네, 세이론 올리는 중. 고치 드린 거.
네.
무효화 있고. 파열짤. 마비로 한번 뺐고.
나이스.
저는 살아요.
네. 피촉도 한번. 신망 왔거든요? 바쪽 주고.
네. 저 그거라 무효화라서.
아이, 시, 아이, 신망 안 썼어요.
뭐야?
예. 저 끝나고 써야 될 듯. 일단 방, 예.
날개 오 초.
깊은 숨결. 요번에 복방.
복방.
예.
어?
사죠?
뭐야.
십만?
뭐야. 순간 멈췄어요.
음.
나이스.
자, 졸라 패! 좁해! 용가리 죽여줘!
저 충파.
바쪽 주고.
네.
신망 받고.
나이스. 공이 살짝 짤. 무적 쓸래요? 네.
무적 줬고.
네. 저는 살아요. 아, 뭐, 붙다?
정말.
고치?
어.
네, 팽차.
오케이. 딜이 없다. 위협, 못 풀어요.
보축 받아야 되나?
저한테 충파? 저는 살아요.
보축?
아니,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돼요.
네. 신망 왔어요.
지금 줄래요? 지금?
아, 몽이병.
아, 오케이. 망했는데, 약간.
들어갔고.
나이스.
아, 이게 신망, 아, 이- 저게 있었구나. 폭망까지.
공격병?
네. 세일은 드릴 거고. 복방 바로 드셔주세요.
형 먹은 거?
네.
한파?
다시 가죠.
신망 받고?
나이스. 에메랄드라서 또 못 죽이겠네.
또 돌았어?
저, 저, 저거 줘야 돼. 성충, 성충. 선중이었는데.
신청 받고. 눈뽕까지. 날개 돌았고.
네. 날개 펴줘요, 바로.
잡나요?
하. 돌리기 또 돌았어?
그렇지?
와, 연발이 좀 또 졸라 오래 버틴다 진짜.
팔불짤. 파급장. 옹땅 들어오면.
딸.
오, 잡는다! 잡아줘! 절명!
아.
아!
신망.
잡는다!
나이스.
이야, 이걸 이기네.
아.
이야, 졸라 스펙, <laughs> 졸라 쫄깃쫄깃하네, 이거.
달리긴 하는데 사십 퍼센트.
화재만 가죠. 이건 생량이라. 근처에 있으면 같이 가, 가시고.
운 좋으면 막 영절도 풀리고 그래요.
네.
응징 맞았고.
네. 양꾼, 양꾼 마비 줄게요.
네, 신망 박아놨고.
저한테 스턴. 스턴.
아이고.
성축 좀 주세요. 나이스. 끝나고서 바로 고치드릴게요.
네.
저한테 무장해제.
무장해제 광역일 거예요 아마. 파르포탄 이거 같아요.
어, 헬이네.
신망 바로 줄게요.
예.
광역무장해제도 있어?
자생력 나온 거.
<laughs> 씨.
분산.
이건 걸어놨어요.
네, 영절.
저 영절 중? 괜찮아요.
아, 못 풀어요.
예.
복방, 복방 안 먹을게요.
예, 나이스. 공격짤. 안 됐고요. 어, 팽차, 팽차, 팽차.
오, 가나? 절명! 절명!
터진 거 같은데?
수호 터졌어요, 이거.
아,
예, 수호를 터뜨렸고.
응징.
이야,
네. 피포 받았고요.
까비.
칠 초 뒤에 신망 박을게요.
네. 저 영절. 대활 한번.
신망.
네. 원래 피했고.
가나?
마격이 없어요.
신목이에요, 저.
네. 저한테 저거고. 저 고치 있어요. 그냥 가도 돼요. 고치. 기사 마비.
영절.
영절. 급당해제.
신망.
그러고 보니까 요즘엔 다 신사네, 수사가 아니라.
나이스. 저 더풀이에요. 오케이. 눈뽕 한번 줄래요? 옆에 있으니까.
눈뽕까지.
예, 나이스. 저한테 스턴. 저 팽타?
오, 좋다. 마무리!
피바.
아, 피바.
날개 돌았거든요?
네.
일짤.
다음 일짤 제가 볼게요.
날개, 개샌들.
네, 일짤. 영절.
영절, 안 풀리니? 안 풀리니? 안 풀리니?
아, 까비.
안 풀리는구나. 턴.
나이스. 저 더풀.
복방 주고.
어, 예, 복공 주시면 돼요. 나이스. 너무 좋고요.
상대편. 힐. 아, 못 잘라나? 영절.
영절 중.
못, 못 지워요.
어, 예, 네. 고치드릴게요. 끝나면. 조금만 버텨줘요.
아, 저 무적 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대목잘.
이거 쌍팽, 쌍팽.
갔다, 이건 갔다.
반스턴까지 이었고.
예.
백 퍼센트다, 이건.
나이스.
어, 나이스.
고치 있어요. 끝나면 바로 고치예요.
네.
고치.
이야, 재밌어 보여. 좋은데?
수사만 갈게요.
네.
예외 없이 이건 피바 나와도 수사만 가.
그러면 십만 박을게요.
예.
아이고, 영절 맞아버렸네. 자축 먹고.
예.
아이.
공창. 재활, 재활이에요. 재활. 안 맞아요.
예, 예.
예. 가만히 있어 계셔요.
내려오면 바로 스턴.
예. 어격까지. 고치까지 드린 거.
네, 줬고.
공포 짧은 거. 괜찮아요. 얘들 쿨 다 털었기 때문에. 조금 낮고 회계딸.
눈뽕 줄게요, 이거.
예.
여기 다 눈뽕. 공포.
짧은 공포. 해제 좀.
기절까지. 희망 줄게요.
예. 아, 아, 겹쳤다.
아이고.
죄송, 죄송. 네, 제가 잘못했어요. 평고로 빼내고.
세개찰.
나이스 회계. 회계만 자르면 됩니다, 이거. 수사는. 공포 올 듯. 해제.
아예.
급장짤. 아, 안 됐다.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죄송.
회계를 잘랐어야 되는데. 까비.
기절.
예.
다음에 신망 줄게요.
예.
이 초 기절. 신망 주고.
예.
짧은 컷. 아이고, 공포.
마비. 저 영절 중.
양절죠.
괜찮아요, 이거. 할 듯 복방 먹으시면 돼요, 그냥.
가는 길에 방첩 다 깨고.
나이스. 너무 좋고요.
결거린 시선 발라놨고.
나이스. 너무 좋고요.
어격중.
가오 켜고.
네.
복방도 줄게요.
네.
정배짤. 신망 있어요.
네, 주세요.
줄게요.
옆행차.
오, 좋다.
마비까지 줄게요.
절명!
히바 나왔네.
아, 까비.
영절.
해제 좀.
흑마는 왜 포탈을 탄 거지?
해제 없어요.
네. 막공이에요.
저 공포. 나이스. 세 개짤.
세개짤.
나이스.
신망 줄게요.
네.
날개 왔어요.
나이스.
기절 풀고 그냥 날개 샌들.
얘들도 샌들이거든. 무적 쓸래요, 이거 그냥. 지금.
네.
스턴 계속 걸리실 거라. 네.
대문짤.
대부짤. 나이스. 저 공포 이번에 급장.
간다! 절명!
별명.
이야, 개재밌네, 이거.
저는 고치.
이야, 이거 뭐 흑마, 흑마가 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졸라 허망하겠다, 이거.
<laughs>
이씨.
아, 저는 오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어, 개재밌네.
네. 주화 하나 키우세요.
아, 나 딜할, 아, 씨, 어, 진짜 재, 재밌어 보인다.
아이고, 재밌게 했어요, 기사님.
아, 고생했어요.
<laughs> 아유, 간간히 해요.
감사합니다.
삼삼도, 혹시 삼삼도 하세요?
감사합니다.
기사님은?
저는 사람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아, 하고 싶은데.
<laughs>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같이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전 오늘 방송에서 볼게요, 형님.
아, 아니, 이제 마무리 지어야죠. 아, 아, 어, 재밌게 봤어,
예.
재밌습니다.
판다.
예.
어, 영상 올려야겠군.